햇살에 반짝거리는 하늘하늘한 단발머리에 사슴 같은 눈망울, 치명적인 둥근 입술, 달콤한 입술, 달콤한 목소리를 달콤한 목소리에 우아함과 섹시함을 동시에 가졌지. 특히 금발을. 아, 몰라.
저 없어요. 대본 보고 대본 보고 있어요.
영락 준비. 오. 짠! 에? 이게 뭐야?
아, 후디잖아.
내 이상형은 인간계가 아니라고. 음, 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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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너무너무 좋아요. 네.
너무 목말라.
오늘 얼마나 걸리셨다고 했죠?
세 시간, 세 시간 반.
한 번만 더 해줄게, 해줄게, 해줄게.
온수리 말고 반탁. 죄송한데
귀여워.
그러니까 아까 새벽에 너랑 나랑 그거 했잖아.
백 미터.
우연, 우연 나가고 난 다음에 우연에 맞춰서. 저는 약간 울컥했다.
다 몰입했어요, 이 사람.
아,
아, 오지 말라니까?
내가 책임진다니까? 송우현! 내가 책임질게!
책임을 지겠어! 책임을 지겠어!
기타를 잘 쳤다면 쉬었을 텐데 기타를 칠 줄 몰라가지고 좀 어려워요.
감정을 담겨서 한번 해볼게요.
아, 감정을.
네, 감정을 담겨서 하는 걸로.
아직입니다, 선생님. 바꿔 들어가세요. 지금.
에브리핑가 등장이요. 등장이요.
들어가라니까!
어이 미성년자들, 이제 그만 떨어지시지? 이제 나 가만히 없네.
뭐해? 조 감독님 신호 주면 떨어져야 됩니다.
아, 오빠 여기 앉아. 오빠 여기 앉아. 오빠 빨리 일어나.
난 왜 일어나?
아, 얘네 진짜 웃긴다.
아, 근데 너가 앉아. 왠지 알아? 너 우리 시사회 갔을 때 너는 거기서 팬미팅 했잖아. 너, 너 나 아니 슬퍼서 화장실 갔어.
질투해서 울었다며.
지호한테 너 시간 좀 서먹하게 지나시고.
이 오빠가 제, 제 시사에는 인스타 스토리 안 올리고 유난히 거 올린 거예요.
아, 진짜 왜? 왜 그랬지?
정신이 없었대요. 아. 그래서 오늘 올렸잖아.
에? 에? 아, 그러면 분위기가 더 이렇게 된다니까요. 뭐 에? 하면 안 돼요.
나 일부러 살려서 하자고 하셨어.
나는 퍼핑거.
나는 블루핑거요.
나는 뭐, 뭐, 나는
다 박자 다르게 타가지고.
느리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나는 뭐 뭐 뭐 뭐 이렇게.
나는
나는 블루
이렇게
핑거.
블랙 핑거.
아이엠그라운드 자기 자랑하기.
나는 핑크 핑거. 좋아요.
나는 블루 핑거. 감사합니다.
나는 블랙 핑거. 인기가 많아.
압박, 압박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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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압박, 압박한다, 압박한다.
현타 오지? 현타 오지?
유정한테 다가오면은 유정은
데블 핑거. 좋아요.
오전에는 레드 핑거라 그러더니.
한번 전화기 내려오는 거에 자연스럽게 들어가서 비트가 없이 대사를 치려고 하거든요. 이렇게 한 다음에 비트에 맞춰서 할 테니까 한번 해볼게요. 분위기 역은 이만한 게 없지. 분위기 역은 이만한 게 없지. 그게 뭐죠? 포커스 가고.
뒤에서. 그래, 어 지금.
입술만 한 번만 조금 집중적으로 공략해 볼게요. 입술 여기 조금 좀 촉촉하게 해주세요. 섹시하게 보였으면 합니다. 입술만 한번 공략해보고 정리하겠습니다. 대사도 대사지만 입술이 중요합니다.
기린아, 생각하지 말라니까.
나 진짜로 찍혔다니까. 어? 아, 종이로 걔가 내 전번호 따갔어. 아이, 큰일이네. 나 세라 건데.
아, 진짜 대박이네.
세라, 세라.
세라 좀 잘해줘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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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라.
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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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라. 아, 이리마. 일찍 왔네.
오빠 안녕.
어. 어, 더워. 형 언제 온대?
아, 진짜 더운가 봐. 엄청.
됐어.
기정이가 좋아하는 애가 있긴 하지. 크, 크로킨지 뭔지 그리, 그림 그림 모임에서 만났는 만났어.